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예레미야 이십팔 장입니다. 그해 곧 유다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사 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이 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그러나 너는 내가 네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르는 이 말을 잘 들으라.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 버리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쇠 멍에로 이 모든 나라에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심히 다스리리니 내가 여호와의 행하는 말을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이십팔 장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거짓 선지자를 경계하라, 이런 제목으로 말씀 전하기를 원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십오 절에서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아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예수님께서 거짓 선지자들에 대해서 뭐라 그랬습니까? 그들을 삼가라, 조심하라, 그런 말씀을 하셨죠. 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그리고 이십사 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합니다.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역시 비슷한 말씀인데 거짓 그리스도들 그리고 거짓 선지자들을 조심해야 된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거짓 그리스도하고 거짓 선지자는 조금 다릅니다. 거짓 그리스도는 그리스도가 아니면서 그리스도라고 주장하는 사람, 그리스도인 척하는 사람이 거짓 그리스도이고, 거짓 선지자는 참 선지자가 아니면서 참 선지자인 척하는 사람이 거짓 선지자이죠. 예를 들면 우리나라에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주장하는 사람들 여러분 굉장히 많습니다. 자기가 재림 예수라고 주장하는 사람, 메시아라고 주장하는 사람이 굉장히 많습니다. 적게는 수십 명, 많게는 수백 명이 됩니다. 그런 사람들은 다 거짓 그리스도라고 할 수 있죠. 자기가 하나님이래요. 자기가 메시아래요. 그런 사람들 다 거짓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하나님이다, 그리스도다 그렇게 주장은 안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엉터리로 해석을 해서 가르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은 거짓 선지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보시면 예레미야 선지자 시절에도 거짓 선지자가 있었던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유다의 멸망을 바라보면서 사역했던 선지자지요. 유다의 마지막 왕은 시드기야 왕입니다. 시드기야 왕은 십일 년 동안 왕위에 있었습니다. 오늘 읽은 이 본문 말씀은 마지막 왕 시드기야가 왕위에 있은 지 사 년 하고도 다섯째 달에 있었던 일을 기록한 말씀이에요. 일 절을 보면 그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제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그해 곧 유다 왕 시드기야가 다스리기 시작한 지 사 년 다섯째 달 기브온 앗술의 아들 선지자 하나냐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이 보는 앞에서 내게 말하여 이르되. 여기 보니까 하나냐라고 하는 선지자가 나오죠. 이 사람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뭐라고 말을 합니다. 뭐라 그러는가 하면 이 절부터 사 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이같이 일러 말씀하시기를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었느니라. 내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이곳에서 빼앗아 바벨론으로 옮겨간 여호와의 성전 모든 기구를 이 년 안에 다시 이곳으로 되돌려 오리라. 내가 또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바벨론으로 간 유다 모든 포로를 다시 이곳으로 돌아오게 하리니 이는 내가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꺾을 것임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자, 이 말은 하나냐라고 하는 선지자가 예레미야에게 한 말입니다. 근데 이 말이 사실입니까? 사실이 아닙니까? 이 말은 사실이 아니에요. 하나냐가 뭐라고 얘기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바벨론 왕의 멍에를 꺾으셨다. 이 년 안에 바벨론으로 끌려간 사람들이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성전의 기구들도 다시 돌아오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어요. 근데 이 말은 사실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냐에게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냐의 말을 듣고 뭐라 그러는지 자, 오 절 육 절 보겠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여호와의 성전에 서 있는 제사장들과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선지자 하나냐에게 말하니라. 선지자 예레미야가 말하니라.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네가 예언한 말대로 이루사 여호와의 성전 기구와 모든 포로를 바벨론에서 이곳으로 되돌려 오시기를 원하노라. 자, 예레미야가 뭐라고 하나냐에게 대답을 했는가 하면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그렇게 말을 했죠. 예레미야는 하나냐가 한 말이 사실이 아닌 걸 알고 있어요. 그런데 왜 아멘, 여호와는 이같이 하옵소서 그렇게 말을 했을까요? 예레미야 선지자의 마음에도 사실 하나냐가 말한 것처럼 그렇게 되었으면 하는 마음이 너무나 간절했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근데 바라는 마음하고 실제로 될 일하고는 이게 다른 거죠. 하나냐가 말한 것처럼 정말 이 년 만에 다시 끌려가던 사람들도 돌아오고 성전의 기구들도 다시 돌아왔으면 정말 좋겠어요. 그게 예레미야가 바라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사실은 뭡니까? 사실은 그런 일이 이루어지지 않고 유다가 결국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할 것이다. 그리고 칠십 년 동안 포로가 될 것이다 하는 것이 사실이죠.
예레미야 이십오 장 십일 절에 보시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이 모든 땅이 폐허가 되어 놀랄 일이 될 것이며 이 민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의 왕을 섬기리라. 요게 팩트예요. 바벨론에서 결국은 유다는 멸망하고 칠십 년 동안 종이 된다 하는 것이 팩트예요. 그런데 하나냐는 뭐라고 얘기를 했는가 하면 이 년 뒤에 끌려간 사람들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리고 바벨론 왕이 가져간 성전 기물들 그거 다시 돌아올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지요. 근데 그거는 사실이 아니었습니다. 그러고 나서 또 뭐라 그러는지 칠 절부터 구 절 계속 보겠습니다. 예레미야가 하나냐에게 뭐라 그랬는지 칠 절부터 구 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러나 너는 내가 네 귀와 모든 백성의 귀에 이르는 이 말을 잘 들으라. 나와 너 이전의 선지자들이 예로부터 많은 땅들과 큰 나라들에 대하여 전쟁과 재앙과 전염병을 예언하였느니라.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자, 예레미야가 하나냐에게 뭐라고 얘기를 했는가 하면, 하나냐, 너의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는 네가 말한 대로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 두고 보면 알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지요. 하나냐가 이제 예레미야의 말을 듣고 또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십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선지자 하나냐가 선지자 예레미야의 목에서 멍에를 빼앗아 꺾고. 자, 이 하나냐가 어떤 일을 했는가 하면 예레미야 선지자의 목에 있던 멍에를 빼앗아 가지고 부러뜨려 버렸습니다. 이 멍에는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목에 걸고 다니라고 한 멍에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멍에를 목에 걸고 다니라고 말했는가 하면 이제 유다가 바벨론의 종이 될 거니까, 바벨론 왕을 섬기게 될 거니까 그것을 상징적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하나님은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멍에를 목에 걸고 다니라 그렇게 말씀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냐가 그 멍에를 빼앗아다가 부러뜨려 버렸어요. 하나님이 메고 다니라고 한 멍에인데 하나님께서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기 위해서 멍에를 목에 메고 다니라 그랬는데 이 하나냐가 예레미야 선지자의 목에 있던 그 멍에를 빼앗아다가 부러뜨려 버렸다 하는 것이죠. 그러고 나서 하나냐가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 십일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모든 백성 앞에서 하나냐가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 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빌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어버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선지자 예레미야가 자기의 길을 가니라. 자, 이 하나냐가 멍에를 부러뜨리고 나서 뭐라 그랬죠? 하나님께서 이 년 안에 모든 민족의 목에서 바벨론 왕의 멍에를 이와 같이 꺾을 것이다. 그렇게 말을 했죠. 그러니까 예레미야 선지자가 말하는 그런 일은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그 말이에요. 우리나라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는 일도 없을 것이고 우리나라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일도 없을 것이다. 이 년 안에 끌려간 사람들도 다시 돌아올 것이고 결국 모든 것이 다 평화롭게 잘 해결될 것이다 하는 것이 하나냐가 사람들에게 그리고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한 말입니다. 그 말을 듣고 이제 예레미야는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자기 길을 갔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이런 일이 있고 나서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뭐라고 하시는지 십삼 절 십사 절 보겠습니다. 너는 가서 하나냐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네가 나무 멍에들을 꺾었으나 그 대신 쇠 멍에들을 만들었느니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쇠 멍에로 이 모든 나라의 목에 메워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게 하였으니 그들이 그를 섬기리라. 내가 들짐승도 그에게 주었느니라 하라. 자, 하나님의 음성이 예레미야 선지자에게 임했죠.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냐가 나무 멍에를 부러뜨렸지만 쇠 멍에를 너희들이 결국은 걸머지게 될 것이다. 바벨론 왕의 포로가 될 것이다. 바벨론 왕을 너희들이 섬겨야 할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을 해주었죠. 그리고 그것을 하나냐에 가서 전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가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을 하나냐에게 가서 전달을 했죠. 그리고 이제 이 말도 했습니다. 십오 절 십육 절 보겠습니다. 선지자 예레미야가 선지자 하나냐에게 이르되 하나냐여 들으라. 여호와께서 너를 보내지 아니하셨거늘 네가 이 백성에게 거짓을 믿게 하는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내가 너를 지면에서 제하리니 네가 여호와께 패역한 말을 하였음이라. 네가 금년에 죽으리라 하셨느니라. 하나냐에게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죠. 네가 거짓을 전했기 때문에 너는 죽을 것이다. 그렇게 예레미야가 하나냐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했습니다. 그리고 그 말대로 하나냐는 죽고 말았어요. 십칠 절 보겠습니다. 선지자 하나냐가 그해 일곱째 달에 죽었더라. 거짓 선지자 하나냐가 결국은 하나님의 벌로 죽임을 당하고 말았어요. 하나냐가 거짓 예언을 한 것은 시드기야 왕 넷째 해 다섯째 달이었어요. 시드기야 왕 사 년 다섯 달. 오늘 보면 일 절에 이렇게 나와 있죠. 근데 죽은 것은 일곱째 달에 죽었으니까 두 달 뒤에 죽었습니다. 네가 죽을 것이다. 예레미야 선지자가 그렇게 말을 했는데 두 달 뒤에 그가 실제로 죽었다 하는 것이죠. 오늘 이 본문에 나오는 하나냐는 거짓 선지자입니다. 사람들에게 인기는 좋았어요. 평화를 예언하니까 너무너무 사람들이 좋아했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거짓 선지자였죠. 이런 거짓 선지자는 여러분 오늘날에도 많이 있습니다. 오늘날에도 많이 있어요. 거짓 그리스도, 그런 건 아예 그 가치도 없는 사람들이고 거짓 선지자들, 진짜 같은데 거짓 선지자들이 참 많다는 사실입니다. 어떤 사람들이 오늘날의 거짓 선지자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 하는데 하나님의 말씀은 안 전하고 사람들 듣기 좋은 설교만 하는 설교자들, 그런 사람들 거짓 선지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참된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야죠. 이 말씀을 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거짓 선지자들은 하나님 말씀 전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전하고 싶은 말을 전하죠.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전합니다. 그런 설교자들은 죄나 심판이나 지옥에 대해서는 설교를 거의 안 합니다. 그런 설교자들이 주로 하는 설교는 긍정적인 사고에 대한 설교. 예수님 믿으면 병 낫는다. 예수님 믿으면 잘 된다. 부자 된다. 이런 종류의 설교를 주로 많이 하지요. 세상의 종말을 바라보면서도 이 세상이 결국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다, 멸망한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 이런 설교 거의 하지 않습니다. 그저 평안하다, 예수님 믿으면 잘 된다, 이렇게 살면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이제 이런 종류의 설교만 하는 것이죠. 구원에 대한 설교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죽음 뒤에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지옥의 형벌이 기다리고 있다는 이런 설교도 거의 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이런 설교도 거의 하지 않지요. 그저 그냥 교양적인 설교, 듣기 편안한 설교, 덕담 같은 설교, 이제 이런 종류의 설교만 그런 사람들이 주로 많이 하지요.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삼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삼 절입니다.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이게 모든 사람들의 운명 아닙니까? 언젠가는 죽음이 찾아오고 죽음 뒤에는 하나님 앞에 서야 하는 일이 있는데 그런 설교는 전혀 안 해요. 그저 그냥 예수님 믿으면 평안히 살 수 있고, 예수님 믿으면 병도 나을 수 있고 부자 될 수 있고, 그리고 positive thinking 하면서 그렇게 살아야 된다. 이제 이런 설교를 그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한다는 사실이에요. 물론 여러분, 설교자가 교양적인 설교 할 수 있어요. 덕담 같은 설교 할 수 있어요. 축복을 비는 설교 해줄 수 있어요. 그런데 일 년 내내 그 설교만 한다면 그 사람은 문제 있는 설교자예요. 십 년 내내 그 설교만 한다면 그 사람은 문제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실제로 미국에 있는 설교자들 설교를 이렇게 가끔씩 듣는데 어떤 목사님은요, 일 년 내내, 십 년 내내 내가 그분 설교를 지금까지 평생을 들어왔어요.
요새는 잘 듣지도 않는데 그분은 죄에 대한 설교하는 적이 없어요. 근데 제가 듣긴 들어요. 영어 공부하기 제가 들어요. 들으면 또 편해요. 설교도 잘해요. 그러니까 제가 그냥 듣긴 들어요. 그런데 이거는 아니다. 너무 한쪽으로 치우쳤다. 죄에 대한 설교를 일 년 내내, 십 년 내내 한 번도 안 합니다. 그저 좋은 얘기만 해요. 거짓 선지자죠. 그런데 문제는 사람들이 그런 설교를 좋아한다는 거예요. 제대로 된 설교를 하면 사람들이 별로 안 좋아하고 그저 듣기 좋아하는 설교, 복 받는다, 잘 된다 이런 설교하면 그게 사람들이 껌뻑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런 설교자를 좋아하고 그런 교회에 많이 몰리죠. 이 하나냐가 여러분 그런 설교자 아닙니까? 이 하나냐에 대해서 예레미야가 뭐라 그랬는가 하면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라 그랬어요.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 구절에 보니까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는 그 예언자의 말이 응한 후에야 그가 진실로 여호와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인정받게 되리라 그랬는데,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 예레미야가 하나냐를 그렇게 불렀습니다. 당신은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왜 이 하나냐가 평화를 예언하는 선지자가 되었을까요? 사람들이 평화에 대한 설교를 좋아하니까. 앞으로도 평안할 것입니다. 이 나라에 어려움은 절대로 없을 것입니다. 이 년 뒤에 모든 것이 정상화될 것입니다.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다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성전 기물들 이 년 내에 다시 돌아오게 될 것입니다. 이런 좋은 얘기만 하는 거예요. 평화를 예언하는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거기에 비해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주로 무슨 설교를 했습니까? 이 나라가 머지않아 멸망할 것입니다. 우리는 칠십 년 동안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서 거기서 우리는 고생을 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우리가 받게 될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그 설교를 했지요. 그때 사람들이 좋아했습니까? 안 좋아했습니까? 안 좋아했어요. 예레미야 선지자를 얼마나 핍박했는지 모릅니다. 맨날 듣기 싫은 얘기만 하니까 멸망한다, 심판받는다, 종으로 끌려간다 이런 얘기만 하니까 사람들이 예레미야 선지자를 좋아하지를 않았죠. 근데 하나냐는 아주 인기가 좋았습니다. 이 년만 참으면 포로로 끌려간 사람들 다시 돌아올 겁니다. 성전 기물들 다시 이 땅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평안할 것입니다. 우리는 행복하게 이 땅에서 오래오래 잘 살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냐가 그 설교했거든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너무너무 좋아했죠. 평화를 예언하는 거짓 선지자였습니다. 참된 주의 종은 여러분 어떤 종일까요? 사람들이 듣고 싶어하는 설교하는 설교자가 아니라 하나님이 전하기 원하는 설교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참된 주의 종인 줄 믿습니다. 사람들이 듣기 싫어해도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면 그거 전하는 설교자가 진짜 주의 종이죠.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서 사도 바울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사도 바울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는 그런 설교자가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전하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할 줄 아는 그런 참된 설교자였습니다. 그런 설교자, 그런 주의 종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는 것이 쉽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어떤 설교를 좋아하는지 설교자들 너무너무 잘 알거든요. 저도 잘 알아요. 어떤 설교하면 사람들로부터 좋은 반응이 나오는 거 제가 잘 알아요. 근데 매번 그런 설교만 할 수는 없죠. 때로는 사람들 양심을 찌르는 그런 설교도 해야 하는 것이고, 심판에 대한 설교도 해야 되는 것이고, 죄에 대한 설교도 해야 되는 것이고, 예수님께서 다시 오신다는 설교도 해야 하는 것이죠. 근데 요새는 뭐 예수님의 재림 이런 얘기하면 까닭 잘못하면 이단으로 몰릴 수도 있어요. 이단들이 주로 이제 뭐 시한부 종말론 이런 자세를 취하면서 사람들을 미혹한다고 생각해서 그러는지, 예수님께서 곧 오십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십니다 이런 설교하면 사람들이 이상한 시각으로 바라봐요. 근데 여러분, 성경이 말한 게 사실은 그거 아닙니까? 근데 시대가 지금 그런 시대가 되어버렸어요. 예수님이 곧 오십니다, 이 세상 오래 못 갑니다, 이단 얘기하면요, 이단 아니야? 이상한 시한부 종말론자 아니야? 그런 식으로 사람들이 쳐다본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많은 설교자들이 그저 사람들 듣기에 좋은 그런 설교만 하려고 하는 경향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과 사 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디모데후서 사 장 삼 절 사 절입니다. 때가 이르리니 사람이 바른 교훈을 받지 아니하며 귀가 가려워서 자기의 사욕을 따를 스승을 많이 두고 또 그 귀를 진리에서 돌이켜 허탄한 이야기를 따르리라. 사람들이 진리를 안 좋아해요. 바른 교훈을 안 좋아해요. 그저 허탄한 이야기를 좋아한다 이겁니다. 그저 듣기에 좋은 이야기, 이런 이야기를 사람들은 좋아한다 하는 것이죠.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뭘까요? 우리 교회가 해야 할 일이 뭘까요? 이 단에서 우리 설교자들이 해야 될 일이 뭐겠습니까? 하나님 말씀 전하는 것이죠. 디모데후서 사 장 일 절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하나님 앞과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그가 나타나실 것과 그의 나라를 두고 엄히 명하노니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음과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라고 한 것이 이겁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으로 경계하고 경책하고 권하라. 바울이 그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이 일을 잘 감당하는 우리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 우리가 알 수 없지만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단에서 하나님 말씀이 외쳐지고 모든 설교자들이 하나님 말씀을 제대로 설교하는 그런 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성도님들이 더 많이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